한 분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이에요. 세 분이 아니라 이 세 분이라는 그 박스를 지워버리세요. 성부, 성자, 성령이 아니라 이분을 이 셋을 지워버리, 저, 지워버리시고 거기에 한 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죽고 부활하셨다. 이거 얼마나 심플해요. 너무 쉽, 쉽잖아요. 팩트요. 어이, 그렇죠. 팩트를 알아야 진짜 되는 거죠. 모르고 그냥 믿으면 그거는 지옥이죠. 하늘과 땅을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지으셨죠. 그리고 쭉 이렇게 가면 절기와 연도와 시기와 일자를 다 이분이 정하셔서 지금까지, 지금까지 내려오시, 그것뿐인가요? 먹거리, 입을거리, 모든 것이 다 만들어 주셨잖아요. 이분이, 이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여호와가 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증인이 아니고 내 이름은 여호와야, 나는 여호와야. 쏙 구약엔 거의. 그리고 다윗이 만난 분도 여호와 하나님, 나는 여호와라, 내 하나님 여호와라 이러잖아요. 그리고 모세가 만난 하나님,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나 이렇게 구약엔 다 그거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만물 창조주, 구세주, 주권자, 전능자, 영존하신 이분이잖아. 이분의 이름이 다 누구예요? 나는 여호와야. 이분이시잖아요. 주권자시고 전능자시고 나는 여호와야 하신 이분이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셨어요. 이분은 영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세상 죄를 지고 갈 분이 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사람 돼서 어디에? 동정녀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거잖아요. 우리와 똑같이 눈, 코, 뭐, 뭐, 백 퍼센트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도 있잖아요. 응. 아버지는 성령이시잖아요. 성령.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에 성령이시잖아요. 그런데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또 이 예수님에게 아버지가 없나요? 있잖아요. 양아버지. 누구? 요셉. <laughs> 처녀인데 마리아가 잉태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이 그렇게 시작하고 또 누가복음에는 그 마리아의 그 혈통이 쫙 돼서 이분이 사람으로 오셨는데 그냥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다윗의 혈통으로 이렇게 오셔서 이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잖아요. 어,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쭉 하면서 그게 마음에 믿어지시나요? 했더니 아이 그럼요 그럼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셋이에요? 하나, 한 분이에요? 그랬더니 아유, 성부, 성자, 성령이죠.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이분이 아니에요. 음. 태초에, 태초에 계신 분. 이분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 이분이 여호와라 그랬잖아요. 제가. 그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이분이 하나님이시고 여호와시고 이분이 한 분이에요. 한 분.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니래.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래. 그러면은 성부, 성자, 성령을 세 분을 나한테 설명해 보세요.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음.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셋인데 어떻게 설명을 하실 거예요? 해보세요. 그렇죠? 설명 못 하시죠? 음. 그게 논리적으로 안 맞기 때문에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이분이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이분은 영이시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런데 우리의 세상 죄를 지고 갈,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갈 분이 계셔야 돼. 그분이 사람 되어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진짜 마리아를 통해서 세포 분열을 막 일으켜서 진짜 백 퍼센트 사람이 되신 거예요. 이분이 예수잖아요. 그런데 그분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분리될 수 없듯이 그 하나님의 안에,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죄를 지고 갈 이 예수, 이분이 우리 죄를 지고 진짜 십자가에 가셔서 죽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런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가 되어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십자가에 복종하신 성경대로, 성경에 다 기록돼 있잖아요. 그렇게. 그리고 그리고 베드로에 보세요. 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꽃과 같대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 영원하다 써있죠. 영원하리라. 그런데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되었다 그러잖아요. 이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거래잖아요. 이 썩지 아니할 씨가 뭐예요? 이 부활이시잖아요. 부활. 살아나신 분. 이분이, 이분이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을 다 폐하시고 이 썩지 않을 씨, 이 부활하신 이, 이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마음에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이게 시, 너무 쉽게 해놔서 너무 심플하게, 너무 너무 누구든지 믿을 수 있게. 그래서 구약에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으리라. 또 신약에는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동일한 분이에요. 동일한 분. 한 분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이에요. 세 분이 아니라 이 세 분이라는 그 박스를 지워버리세요. 제가 그랬어요. 성부, 성자, 성령이 아니라 이분을 이 셋을 지워버리, 지워버리시고 거기에 한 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죽고 부활하셨다. 이거 얼마나 심플해요. 너무 쉽, 쉽잖아요. 이분은 다윗의 뿌리와 자손이다. 다 예수는 내 천사를 보내어 교회들에게 이것을 전하게 하였노니 나는 다윗의 뿌리와 자손이야. 그러면서 강명한 새벽불, 자기를 얘기하신 이 성경은, 어, 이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자를 믿는 것이고, 이 예배를, 예배들은 항상 교회 가시죠. 그런데 이 교회 왜 가세요? 내가 그래서 지금 오늘도 주일날도 예배하고 왔죠. 교회 왜 가세요? 했더니 예배하러 가지. 예배하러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예배하시는 분이 누군지 확실하게 아세요? 대상을 알아야 예배하는 거지. 대상도 없이 예배를 하세요? 근데 그분이 누구신지 알아야 되는 거죠. 예, 내가 예배하는 자가 누군지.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은 이거는 신이 아니에요. 이건 거짓 신이에요. 거짓 신. 저요. 진짜 몸도 부르르 떨어보고 미친 짓 다 했어요. <laughs> 그래갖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요, 나 성령 받았다 그랬어요. 그 주위 사람들이, 아, 저 김순례 집사 저거, 아우, 되게 뜨거웠다. 성령 받았다. 성령이 아주 막 그냥 강력, 파워로 임했다. 이런 말까지 들었어요. 그리고요, 저는요, 방언도 했어요. 방언도 하면서요, 제가요, 통역도 한다고 내 입으로 떠들고 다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요, 다 거짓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건 그렇게 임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분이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이게 복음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이 절 사 절에 한번 집에 가서 천천히 한 장 한 글자 한 글자씩 읽어보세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 통해서 성경에 그 아들에 대해 미리 약속한 것으로서 그가, 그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시고 성결의 영으로서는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함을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라 이렇게 써 있어요. 세 분으로 나누면 안 돼요. 세 분은 다른 신이에요. 그래서 능력이 없어요. 어, 능력이 없고 맨날 뭐 그냥 조금 깨달으면 뭐 그냥 가서 막 아우 뭐 은혜 받아서 막 해해 그죠? 그러다 한 경에 한번 샥 쳐봐야 다 날아가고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렇다는 거야. 그렇죠? 저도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요, 십자가에서는요 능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분이 이분의 증거가 없잖아요. 죽었다는 증거. 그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다 죽었어요. 증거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죽은 자가 아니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걸 역사의 기록고 객관적인 증거와 역사적인 사실이 다 드러나 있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이 부활의 능력이 임해야 Up down이 안 돼요. 다시는, 다시는 다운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순간적으로 뭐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될 수는 있지만 끌려가지 않아요. 죄에 끌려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 땅끝, 그, 그 자기 그, 그 다음 거 지가 하더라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유대와 사마리아 땅을 자기가 하더라고. 그쵸? 누가 뭐가 된다고? 증인이 된다고. 증인. 증인된 자는요. 증인된 자는요. 다시는요. 죄를 저쪽 죄로 다시 들어가지 않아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거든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졌거든요.
아멘.
흑암의 권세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는데 옮겨진 자가 다시 또 글로 가? 또 up down에서 저 기- 지옥으로 또 가? 아니에요. 십자가에서는 안 돼요. 부활하신 이분을 만나야 됩니다. 이분을 마음이 믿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증거 있어요? 어떻게 증거를 댈 거야? 증거 없잖아요. 아, 죽었네. 이걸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십자가에서 죽은 것을 알려면 이분이 부활하신 걸 알아야 돼요. 죽어야 부활을 하는 거잖아요. 이 어떤 확실한 증거, 증거를 갖고 마음에 믿어야 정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죄가 사해지는 성령이 임해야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성, 성령이 임하지 않는데 어떻게 죄가 사해? 그래서 맨날 up down up down 맨날 넘어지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맨날 거기에 가봐야 계속 계속 배반벽에 또 회개하고 또 쓰러지고 지겹지 않으세요? 저는 지겨워가지고요 맨날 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돼요? 난 하늘에다 대고 삿대질도 했어요. 하나님 앞에 막 삿대질 했어요. 언제까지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laughs> 지겹지 않아요? 어 그렇대. 어, 그렇대. 그러니까요 지금부터요 이 삼위일체 뭐 삼위일체 이 신 다른 신! <laughs> 내가 막 이 삼위일체는 다른 신이야. 한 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사람들 너무 쉽잖아요. 얼마나 쉬워 이 복음이. 그리고 성경에 딱 그렇게 해놨어요. 그분이 그때서 어 그래서 부활이 팩트군요. 이러더 네, 그래서 부활해야 돼요. 부활.